안녕하세요. 베스트 인테리어입니다. 이번 영상은 서부 이촌동 성원아파트 실내 페인트 작업 영상입니다. 페인트 종류에는 수성 페인트, 라카, 라카칠, 탄성코트, 에나멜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이곳 현장은 수성 페인트와 에나멜 칠로 마감할 겁니다. 어, 작업 영상을 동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공사 전후 사진이, 공사 전후 페인트 작업을 어떻게 변하는지 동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커버링 작업을 하고 있고 보양 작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관문은 도어 체크, 보조키, 디지털 도어 락을 띄워놓은 상태에서 시공을 하셔야 깔, 깔끔하게 마무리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보조키, 안전고리 등 도어 체크를 어, 제거해 주, 해 주신 후 이런 페인트 칠을 해 주셔야지 새 제품으로 교체를 하셔도 자국이 남지 않고 마무리가 깔끔할 수 있습니다. 문, 방문 도어 락도 제거를 해주시면 새 제품으로 교체를 하셔도 자국이 남지 않기 때문에 다 제거를 해주시고 칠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초벌 칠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페인트는 얇게 여러 번 칠하는 게 좋습니다. 페인트를 너무 많이 묻히게 되면 눈물처럼 흐르기 때문에 얇게 여러 번 칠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등도 미리 띄워, 띄워 놓으시면 새로 제품을 교체하시더라도 안쪽까지 칠이 돼 있기 때문에 자국이 남지 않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띄워 놓고 페인트 칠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집이 문이 밝아진 것 같습니다.
별로 안 나오죠.
네, 백색으로 하다 보니까 몰딩도 이렇게 칠했고요. 창문도 커버링을 한 상태에서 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페인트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